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삼겹살 토핑을 만들 건데, 이게 제가 만든 게 하나 있는데, 여기구나. 이렇게 됐어요. 불 좀 켜고 올게요. 불을 켰더니 환이 이렇게 됐고, 약간 보이던 고기도 다 보여요. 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뭔가 좀 이상해서 이거 말고 삼겹살처럼 된 거 이렇게 돼 있는데, 이런 거 말고 삼겹살을 오늘 만들 거예요. 네, 오늘 준비물은 점토만 있으면 돼요. 뭐 송곳이나 이런, 아니 뭐 송곳 같은 것도 있어야 할 텐데. 일단은 이게 <coughs> 가장 어두운 색, 이게 좀 연한 색, 아 이게 좀 많이 해야겠다. 네, 일단은 뭘 만드냐면, 아니 이 점토들을 색깔을 다 다르게 해야 돼요. 일단은 첫 번째가 제일 진하게, 두 번째가 이렇게 안 섞여. 네, 이런 색깔 둘이 차이가 나는데 안 나네. 뭐야. 흰색을 이 정도 더했고 이건 전혀 더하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색깔이 차이가 나겠죠. 일단 이거를 이렇게 섞고 그 다음에 흰색을 준비해서 밀대나, 저는 밀대가 없어서 일단 이걸로 할게요. 밀대나 이런 걸로 밀어주고 그렇게 겹겹이 붙이면 돼요. 근데 이거 좀 많이 준비해주세요. 일단 이렇게 하고 흰색도 준비해주세요. 이 정도? 일단 뭐 비슷하게 하면 되겠지. <coughs> 근데 빨간색도 좀 준비해주세요. 빨간색은 이게 너무 진해서 엄청 조금만 쓸 거예요. 네, 일단은 이제 삼겹살이 형태가 있으니까 제일 이 빨간색은 중간중간에 놔줄 거고요. 이 첫 번째 거를 먼저 할게요.
이거를 좀 떼서, 토핑이니까 좀 떼서 밀어주고, 이거를 몇 번이나 반복해서 쌓아주고요. 그냥 이렇게 다른 색깔들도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. 네, 흰색은 이게 맨 위에 깔 거라서 두껍게 해주세요. 다른 거는 얇게 해도 뭐 상관없는데 흰색은 이게 두 개만 할 거라서 꼭 이렇게 두껍게 해줘야 돼요. <coughs> 네, 제가 이렇게 다 밀었어요. 알았다고. 버려. 네, 동생 소리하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됐고, 빨간색은 안 밀어줘도 되는데 저는 중간에 좀 밀게요. 네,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게 겹쳐줄 건데 좀 조용히 좀 해라. 이제 이거를 겹쳐줄 건데 잘 안 되면은 진짜 올라가지 말라니까. 아, 흰색은 이게 흰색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중간에 뼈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아, 좀 위로 올라가지 말라고. 네, 먼저 여기 더러워, 아니, 이상해진 흰색을 썰어 좀 조용히 해. 이렇게 놓고 그 위에다가 진한 분홍색을 놓습니다. 이렇게 진한 분홍색을 놓아두고 분홍색끼리 해주고, 좀, 아, 진짜 나가란디. 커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늘릴 거니까. 이렇게 겹쳐줍니다. 이제 연분홍색으로 또 겹쳐주고, 이제 이 연분홍색이냐. <coughs> 이렇게 또 찐분홍, 연분홍을 이렇게 해주세요. 네, 이제 여기 송곳을 준비했어요. 근데 송곳을 이게 뚫을 게 아니고, 안 붙었다. 이제 송곳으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송곳으로 여기 뼈를 만들어 줄 건데 이렇게 내 손이 가렸네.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제 여기에다 아까 만든 이거를 해줄 건데 이거를 카메라 어떻게 해야 되지? 으! 죄송해요. 할 수 없이 옆으로 돌렸어요. 이렇게 해주고, 아 진짜 이렇게 뼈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 위에다가 똑같이 또 쌓아주세요. 네, 저는 이렇게 다 했고요. 이걸 이제 이렇게 하면서 늘려주세요. 저는 이런 식으로 늘리고 있어요. 또 아니 상관없네. 어차피 자를 거니까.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눌러주면서 살짝 이렇게 단면을 확인할 거예요. 자, 자릅니다. 네, 이렇게 됐어요. 꽤 잘 된 것 같아요. 아까 한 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를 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단면도를 확인했더니 꽤 잘 된 것 같아요. 이거를 이제 삼겹살 모양으로만 해주면 딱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.